십칠 장입니다. 자활. 견현 사재언하며 견불연이 내 자성냐니라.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. 현자를 보면 이 나단해질까를 생각하고 등자를 보는 거죠. 같을, 같아지기를 생각하고, 현자가 아닌 사람을 보면 안으로 자신을 반성한다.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. 뭐 이런 얘기죠. 그 뒤에 보면 그 삼인행에 이 똑같은 얘기 하잖아요. 세 사람이 걸어가면 반드시 거기엔 내 스승이 있다. 이런 얘기하는 거죠. 못난 사람 보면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. 훌륭한 사람 보면 저렇게 돼야지. 이거랑 똑같은 뉘앙스의 말이죠. 아, 뭐 그래서 이 뒤에 거하고 서로 호응관계이기 때문에 크게 뭐, 어, 문제가 될 건 없어요. 그 순자에 보면 수신편이, 순자의 수신편이 있는데 거기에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. 착한 사람을 보면 자기 자신을 다잡아서 그 착한 면을 배워서 보존하려고 노력을 하고, 불선, 불선한 사람을 보면 추연, 슬퍼하면서 반드시 스스로 내 안을 반성한다. 이런 얘기가, 이거의 정확한 paraphrasing이죠. 바꿔쓰기. 군자에 대한 그 태도를 어, 갖추라고 얘기한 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